진호 어서와. BJ 어떻게 생각, 왜 누구 신고하게? 무난한 체리니 스티커 감사합니다. 무무가 시카한테 계속 시비를 털어. 새끼도 참 할짓 없는 새끼네. 저 무무라는 BJ한테 문상 10,000원에 360개 준다 해서, 문상 2만원 핀번호 보내준대. 종환아, 그건 내가 볼 때 네가 등신이야. 그 등신한테 그렇게 멍청하게 사기치는 것도 등신인데 네가 그거를 또 네가 그걸 보낸 게 더 등신이야. 그냥 나가 뒤져. 너는 그냥 나가 뒤져 그냥. 네가 더 멍청한 거야 그거는.
없으니까 운명이라고
따라 아무무님 말고
거부할 수가 없죠.
아프리카 계속 튕겨? 그거 신고하는 방법 없냐고? 몰라, 알아서 해 그냥.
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수 있을까요? 용사를, 아, 이거 사촌동생이 하고 싶다 해가지고 용사가 마음에 들었나봐. 따라라 따라 따 따 따라라. 핑공크 렉 걸려서 못해요. 해봤는데 제가 렉 걸려서 못해요 그거를. 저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렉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 집 가서, 아 그래 진우야, 그래 집 가서 들어와. 품속에 어서와.
지연 누나 예쁘다 해서 몰라. 나 누가 강퇴했는지 모르겠다. 난. 내가 강퇴 안 했는데. 노래 제목 인연. 인연. 따라, 럭키 어서오고 중호세상님 어서오세요. 뭘 알려줘? 뭐를. 아, 노래 제목, 아, 인연. 따따라라. 어제, 와, 야, 시간이, 야, 나 아까 했거든. 아까 연인이라 했는데, 뭐 시간이 그리 빨리 가? 어제? <laughs> 아까 낮에 했는데. 연금컨 힘들다고? 나도 힘들어. 존나게 낙사하는데 나도 힘들어. 와, 이거 낙사하면 진짜 미치겠다니까. 개 스트레스 받는다. 이달 피스타치오요. 내가 무무한테 왜 사기당해, 그 등신한테. 등신한테 사기당하니까 더 등신이지. 존나 한심해요, 진짜. 나가 뒤지세요, 그냥. 아니, 딱 봐도 존나 병신이 세상에 와서 존나 병신이 생각 없이 사기도 머리가 좋아야 칠 수 있는데 존나 생각 없이 사기치는데 그거에 낚이는 게 진짜 그냥 나가 뒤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그래, 사기치는 애도 한심하긴 한데, 그 시크 왜? 시비 건다며. 아, 걔 나 또? 어? 어? 다시 할게요. 니까지 사기꾼이라고? 아, 그거? 나 또 그냥 아르드푼이란 게 습관. 아, 그거 뭐 무무 믿는 애들 없어? 그거 그냥 놔둬. 그냥 무시해도 돼, 그거는. 여러분, 그니까 이번 판 그냥 무시하시면 돼. 이번 판 무무 같은 판. 제가 너무 병신 같았네요. 무무판이었네요, 방금. 엘본님 스티커 감사합니다. 나라도 좁은데 병신들은 참 많아. 와, 하크림님 군대 한번 가보세요. 군대 가면 더 심각해. 아프리카에도 진짜 상관없네. 별고양이님한테도 오해받았다고? 그거 그래. 내가 말해줄게, 그러면. 시청자 많을 때. 야, 시청자분들이 나를 믿겠어? 무무를 믿겠어? 당연히 나를 믿겠. 왜, 무슨 오해인데? 레오닉 등급 리스트칸 감사합니다. 반띵이 어서와. 니까지 나쁜 사람 됐다고? 무슨 얘기하는데 말을 해봐.
얼굴을 내밀어 아무 말 못했던 이름도
한번 들어보자. 그래. 얘기 한번 들어보자.
지나간 날
잠깐 올리라고.
눈물이 흘러
밥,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망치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숨어있다
잠시만.
햇살에 몸 녹이다.